안녕하세요, 키연입니다. 제가 옛날에 그 미국 <laughs> 보수적인 미국 남자의 특징 영상 중에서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한국 여자들이 지금 한국에서 하는 그 애기 말투를 영어로 바꿔가지고 그대로 막 애기 말투, 애교 이런 거를 해외에서 하면, 미국에서 하면 정신이 아픈 사람 취급을 받는다라는 말을 한 적이 있어요. 그랬더니 "아, 언니, 나는 이게 내 일상 말투고 이걸 어떻게 고쳐야 되는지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한국 사회에서 한국 여자들한테 그게 여성스러운 거야, 그게 예쁜 거야 라고 이렇게 pressure를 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싶었어요. 왜냐면 옛날에 방송 같은 걸 보면은 누구씨 애교 한번 떨어보세요. 예쁜 짓 해보세요. 최근에도 그거 봤어요. 주현영 씨랑 추. 두 분이 서로 막 꾸꾸까까를 하시는 거야. 너무 둘이 가만히 그 존재 그냥 자체가 너무 귀엽고 아름답고 그래. 근데 이 서로한테 애교를 부려보라는 거예요. 다 큰 성인한테. 그래서 아, 맞다. 이건 사회적 분위기도 문제가 있다. 우리가 바뀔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도 들었고, 어렸을 때부터 이 여성분들한테 애기 말투를 사용하게 이렇게 종용한 그런 사회, 그런 분위기가 있다는 건 인정을 해요. 그래서 어렸을 때는 그런 말투를 한 중학교, 고등학교 때까지 쓰는 거 인정. 그때까진 귀여우니까. 근데 사회에 나가서까지 그런 말투를 계속 쓰면은 사람이 성숙해 보이지가 않아. 근데 이미 이 말투가 굳어져 버려서 이걸 어떻게 고칠 줄 모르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알려드리는 꿀팁. 동네에 연극학원이 있어요. 연영과 입시학원 이런 데가 있어. 거기에 가서 자기 개발, 자기 투자라고 생각하고 수강을 하세요. 이게 뭔 말이냐. 언니, 전 배우가 될 생각이 없어요. 내가 뭐 연극할 것도 아니고 뮤지컬 할 것도 아닌데 그게 무슨 돈지랄이에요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아니에요. 이 연극이란 게, 연극 수업이 우리 모든 전 국민한테 사실 필요한 거예요. 내가 아이가 있으면 난 어렸을 때부터 연극 교육을 시킬 거예요. 왜? 거기서 뭘 배울 수 있어? 제대로 된 attitude. 다 봐봐요. 배우들이 앉아있는 자세, 포즈랑 행동, 그리고 화술, 발성, 시선, 이 움직임 전부 다 고급스럽지 않으세요? 면접을 위해서 돈을 쓰는 것보다 차라리 이런 데 돈을 쓰는 게 훨씬 나아요. 이게 진짜 자기 개발이야. 사람이 고급스러워 보여. 있어 보이고 배운 사람 같아. 오마카세 뭐 명품 이런 데 소비하지 말고 차라리 그 돈으로 연기학원을 수강하라고. 그래서 말하는 법을 제대로 처음부터 다시 배우라고요. 고급스러워지고 싶지 않으세요? 아나운서들 막 이런 분들도 너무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으세요? 이분들 화술 배웁니다.
공통적인 거예요. 이 연기에 들어가 있는 거야. 말투만 바꿔도 사람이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연기학원? 그 딴따라들이 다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나를 고급스럽게 업그레이드 시킨다. 내 말투 화술을 바꿀 거다. 요렇게 생각을 하고 한번 시각을 바꿔서 한번 접근을 해보는 게 어떨지. 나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까지. 요즘 자기 PR이 대세인 시대, 앞에 타인 앞에 서서 발표를 해야 되는 시대잖아요. 연기를 통해서, 연극 교육을 통해서 이 새로운 시대에 알맞는 인재가 돼보는 건 어떨까요? 이 외국 같은 경우에는 어렸을 때부터 연극 교육, 연기 교육이 기본이에요. 그러니까 어때? 애들이 앞에서 발표도 되게 잘해. 근데 우리나라는 그런 게 없잖아요. 그냥 딴따라 거라고 그냥 다 이게 집어치우고 다 밀어버리고 공부만 시키잖아. 그러니까 어때? 애들이 말도 못하고 사람들 앞에서 발표를 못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기본적인 기본 소양이에요. 근데 이걸 안 가리키니까 참 문제가 크다 이거입니다. 그러니까 성인이 된 이제라도 자기 개발을 위해서라도 연극, 연기 교육을 받아보는 게 어떨까요? 이게 여러분 애기 말투 고치는데 직방일 것입니다. 남성분들도 또 아나운서처럼 말하면, 배우처럼 말하면 더 멋있잖아요. 매력을 훨씬 더 증폭시킬 수 있는 그런 트레이닝이라고 생각하고 자기 개발을 하러 <laughs> 연기 학원으로 가보는 게 어떨까요?